넥슨의 전체 모바일 매출이 전분기 대비 31% 증가인데 대부분 마비노기 모바일의 영향으로 분석된다. 와! 자, 그래서 이게 얼마나 된 건지 좀 궁금하잖아요? 자, 나옵니다. 자, 3억 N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로젠젠입니다. 야, 우리 마비노기 드디어 나온 지 이제 두 달이 돼가는데요. 만들어진 지 이제 제작비로 1000억! 그래서 1000억이라는 늘 꼬리표가 따라다녔었는데 드디어 이번에 모비노기의 대략적인 매출에 대한 지표가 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파악을 좀 해보도록 합니다. 과연 모비노기는 제작비 1000억 이상을 벌었을까요? 안 벌었을까요? 자, 먼저 이걸 보시면 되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1분기 넥슨 투자자용 이제 프레젠테이션인데 무려 1페이지에 마비노기 모바일이 있습니다. 와! <laughs> 자, 그래서 요걸 보면은 뭐 이렇게 table of contents 이렇게 돼 있었는데요. 뭐 이런 것들이 있다, 뭐 결과가 어떻게 된다, 뭐 이렇게 돼 있었는데요. 이번에 던전앤파이터 프랜차이즈 카잔이 뭐 이런 식으로 좋았다, 리뷰하는 거고요. 메이플 스토리도 프랜차이즈가 이번에 이런 식으로 좋았다. 얘네도 약간 수익이 느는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바로 마비노기 프랜차이즈 얘기 나오죠. 마비노기 모바일, 마비노기 모바일이 긍정적인 지표를 나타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긍정적인 지표가 나타났다 보시면 되는데 결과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025년 쿼터 1, 1쿼터 1분기 하이라이트에서 일단은 매출이 늘었습니다. 중요한 게 이 오른쪽이거든요. 자, 이 오른쪽 걸 보시면은 랭킹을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여기에 보시면은 PC, 콘솔, 모바일 나와져 있는데 모바일 부분 5위에 마비노기 모바일이 이렇게 등극이 됐습니다. 야, 오, 니네들 돈 좀 잘 벌었네? 니네 모비노기 좀 괜찮게 됐네? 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니네가 얼마나 벌었냐? 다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좀 헷갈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바로 챗GPT죠. 자, 우리 챗GPT한테 지금 이 내용을 제가 학습을 시켰고요. 그 다음에 마비노기 모바일 관련해서 내용 요약과 이제 해석을 부탁해서 정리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는요. 자, 마비노기 모바일이 1분기 성과가 이제 예상치를 훨씬 뛰어넘는 성과라고 되어 있습니다. 광범위한 유저층의 관심과 긍정적인 반응을 언급으로 되어 있고요. 한국 지역 기준으로도 기대 이상의 기여를 했다. 오, 문제 재밌는 거는 자, 넥슨의 전체 모바일 매출이 전분기 대비 31% 증가인데 대부분 마비노기 모바일의 영향으로 분석된다. 와! 자, 그래서 이게 얼마나 된 건지 좀 궁금하잖아요? 자, 나옵니다. 자, 363억 N입니다.
25% 증가요. 이제 마비노기 모바일이 얼마를 벌었나 예상을 해봅시다. 모바일 매출이 전분기 대비 31% 증가했고요. 이게 대부분을 마비노기가 벌었다고, 마비노기 모바일이 벌었다고 하면은 이 금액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550억 원 정도라고 됩니다. 이야, 물론 1000억 이상으로 갖다 돈을 쓰겠지만 550억 원이면은 그래도 한 우리가 늘 놀리던 1000억의 절반 정도를 지금 한 달 내로 벌었다는 거거든요. 한 달 내로? 야, 이게 지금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만 가면은 마비노기 모바일이 1000억은 물론이고 그 이상의 기대 효과를 갖다가 돈을 벌 수도 있다라는 게 지금 결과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마비노기 모바일 그리고 마비노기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전망에 대해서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이야기 남겨주세요. 그럼 유튜브 종료하겠습니다. 유바!